매일 먹는 밥 한 공기가 건강을 서서히 망칠 수 있습니다. 병원에서 쉽게 알려주지 않는 중요한 건강 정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50년간 의료 현장에서 환자를 돌본 83세 의사 한영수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의사로서의 책임감을 걸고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당연히 여기는 식습관 중 건강을 해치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 영상이 끝나기 전에 더 많은 건강 관련 콘텐츠를 받아보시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하세요. 요즘 이유 없이 피곤하거나 소화가 안 되고 속이 더부룩하지 않으신가요? 편리함 때문에 자주 데워 먹는 밥, 이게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정보를 놓치면 평생 모르고 지나갈 수도 있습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면 후회할 수 있는 소중한 비밀입니다. 지난주 병원에 오신 75세 최명한 어르신의 사례를 소개합니다. 평소 건강하다고 생각하셨지만 만성 소화불량과 피로로 힘들어하셨습니다. 문진 결과 혼자 사시며 편리함을 위해 밥을 한꺼번에 많이 지어 냉동 보관한 뒤 데워 드셨습니다. 냉동과 해동을 반복하면 전분 구조가 변해 소화 시스템에 부담을 줍니다. 특히 고령자는 소화 기능이 약해져 더 주의해야 합니다. 왜 이런 중요한 정보를 병원에서 자세히 알려주지 않을까요? 바쁜 진료 환경이나 약물 처방에 치중하는 의료 시스템 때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다릅니다. 50년 경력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진정한 건강을 위해 마지막 시간을 보내고 싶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밥상이 약이 될 수 있는 놀라운 방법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영상 끝에는 밥의 효과를 2배로 높이는 황금 습관도 공개할 예정입니다. 중간에 영상을 끄시면 정말 중요한 정보를 놓칠 수 있습니다. 50년간 환자를 진료하며 깨달은 이 내용을 여러분과 사랑하는 가족, 이웃에게 꼭 전하고 싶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무료 클릭 한 번으로 최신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가족, 이웃, 어르신들과도 공유해주세요. 건강한 노후는 우리 모두가 함께 지켜야 할 소중한 자산입니다. 이제 숨겨진 건강의 비밀을 알아보겠습니다. 지난달 78세 박영수 어르신의 사례부터 시작합니다. 당뇨를 앓던 박 어르신은 어느 날 갑자기 쓰러져 응급실에 실려오셨습니다. 혈당이 420까지 치솟은 상태였죠. 선생님, 약도 꼬박꼬박 먹었는데 왜 이런 일이? 박 어르신의 떨리는 목소리가 아직도 생생합니다. 자세히 물어보니 매일 아침 냉동해둔 찬밥을 전자레인지로 데워 드셨습니다. 그게 뭐가 문제인가요? 라는 질문에 저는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당연히 여기는 찬밥 데우기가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 말입니다. 50년 의사 생활 동안 이 점을 제대로 설명하지 못한 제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혈당과 혈압을 개선할 놀라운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찬밥을 데워 먹는 것과 갓 지은 밥을 먹는 것은 혈당 반응이 크게 다릅니다. 갓 지은 밥의 혈당 지수는 약 73이지만 찬밥을 데우면 89까지 올라갑니다. 무려 16이나 차이가 나죠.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밥이 식으면서 전분 구조가 바뀌어 저항성 전분이 됩니다. 이건 처음엔 건강에 좋다고 알려졌지만 재가열하면 문제가 됩니다. 저항성 전분이 변성 전분으로 바뀌며 빠르게 흡수되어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서울대 의과대학 연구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찬밥을 데워 먹은 그룹의 식후 2시간 혈당이 갓 지은 밥을 먹은 그룹보다 평균 47mg DL 높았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을 말씀드리죠. 존스 홉킨스 대학 연구에 따르면 이런 식습관을 6개월 이상 지속한 당뇨 환자의 당화혈색소 수치가 평균 0.8% 상승했습니다. 0.8%가 작아 보이시나요? 당뇨 환자에게 이는 합병증 위험을 30% 이상 높이는 심각한 수치입니다. 50년간 의사로 일하며 안타까운 현실을 봤습니다. 환자들은 병원에 오면 약부터 처방받습니다. 혈당이 높으면 혈당약, 혈압이 높으면 혈압약이죠. 하지만 정작 중요한 식습관에 대해선 싱겁게 드세요 같은 뻔한 조언뿐입니다. 왜일까요? 병원 시스템상 한 환자를 3분 안에 진료해야 하니 자세한 식습관 지도를 할 시간이 없습니다. 때론 약 처방이 병원에 더 효율적이고 수익성도 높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은퇴한 의사로서 저는 이제 진실을 말할 수 있습니다. 약보다 중요한 건 매일 먹는 밥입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방법은 병원에서도 잘 가르쳐주지 않는 비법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영상을 끄시면 안 됩니다. 지금부터가 핵심입니다. 첫 번째 비법은 다시마입니다. 밥을 지을 때 다시마 한 조각을 넣어보세요. 75세 김정만 어르신 사례를 들어볼게요. 김 어르신은 당화혈색소가 8.9%로 심각한 당뇨 환자였습니다. 정상 수치는 6.5% 이하인데 8.9%는 위험한 상태였죠. 선생님, 약을 먹어도 안 나아져 포기하고 싶어요. 라던 김 어르신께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약도 중요하지만 밥 지을 때 다시마 한 조각을 넣어보세요. 2주 뒤 다시 오세요.
2주 후 김 어르신이 웃으며 오셨습니다. 선생님, 공복 혈당이 180에서 140으로 떨어졌어요. 왜 이런 변화가 생겼을까요? 다시마의 알긴산 성분이 탄수화물 흡수 속도를 늦춰줍니다. 동국대 식품영양학과 연구에 따르면 다시마를 넣고 지은 밥은 일반 밥보다 혈당지수가 23% 낮았고 식후 혈당 상승폭도 줄었습니다. 8주 뒤 김 어르신의 당화혈색소는 8.9%에서 6.1%로 놀랍게 개선됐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나아지다니 믿기지 않아요 라며 기뻐하시던 목소리가 생생합니다. 저는 확신했습니다. 답은 약이 아니라 밥상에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 비법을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 두 번째 비법은 콩입니다. 밥 지을 때 콩 한 줌을 넣어보세요. 82세 박순애 어르신은 20년간 고혈압으로 약을 드셨지만 혈압이 계속 올라 약 종류와 용량만 늘어났습니다. 선생님, 약을 이렇게 많이 먹어도 괜찮을까요? 라며 걱정하시던 박 어르신께 저는 콩밥을 권했습니다. 밥 지을 때 콩을 2시간 불려 한 줌 넣어보세요. 6주 후 박 어르신이 밝은 표정으로 오셨습니다. 선생님, 혈압이 140대에서 125 정도로 내려갔어요. 콩에는 혈관을 이완시키고 혈압을 낮추는 성분이 있습니다. 한양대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콩밥을 3개월 이상 먹은 고혈압 환자의 혈압이 감소했습니다. 박 어르신은 12주 후 혈압약을 절반으로 줄였고 지금도 정상 혈압을 유지 중입니다. 선생님, 속이 편해지고 기분도 좋아졌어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세 번째 비법을 놓치면 효과가 반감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비법은 들기름입니다. 밥 지을 때 들기름 반 숟가락을 넣어보세요. 67세 이명희 어르신은 당뇨와 비만으로 고민하셨습니다. 키 155cm에 몸무게 78kg, 공복 혈당은 190을 넘었습니다. 선생님, 체중도 줄이고 혈당도 잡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던 이 어르신께 저는 들기름밥을 추천했습니다. 밥에 들기름 반 숟가락을 넣고 평소보다 밥을 조금 덜 드세요. 기름을 넣으면 살찌는 거 아닌가요? 라며 의아해하시던 분들 오해입니다. 연세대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들기름의 오메가-3 지방산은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 혈당 조절을 돕습니다. 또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 과식을 막습니다. 8주 후 이 어르신은 체중이 8kg 줄었고 공복 혈당이 30% 감소했으며 허리둘레가 7cm 줄었습니다. 선생님, 배고프지 않고 자연스럽게 체중이 줄었어요.
라며 기뻐하셨죠. 저는 확신했습니다. 올바른 밥 짓기는 약보다 효과적입니다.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비법, 귀리입니다. 밥 지을 때 귀리 한 숟가락을 넣어보세요. 79세 장성철 어르신은 고혈압과 당뇨를 함께 앓으셨습니다. 혈압 160, 95, 공복 혈당 185였죠. 선생님, 약을 먹어도 수치가 안 떨어져 포기하고 싶어요. 라던 장 어르신께 저는 귀리밥을 권했습니다. 지금까지 방법에 귀리 한 숟가락만 더 넣어보세요. 귀리의 베타글루칸은 혈중 콜레스테롤과 혈당 상승을 억제합니다. 미국 터프츠 대학 연구에 따르면 귀리를 꾸준히 먹은 당뇨 환자의 혈당 조절 능력이 30% 이상 개선됐습니다. 10주 후 장 어르신의 혈압은 160, 95에서 125, 78로 공복 혈당은 67mg DL 줄었고 총 콜레스테롤은 50mg DL 감소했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이런 변화라니 감사합니다. 장 어르신의 밝은 미소를 보며 저는 50년 의사 생활 중 가장 보람찬 순간을 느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제 여러분은 건강한 노년을 위한 4가지 비법을 모두 익히셨습니다. 정리하자면 첫 번째는 다시마 한 조각입니다. 이는 혈당 지수를 낮춥니다. 두 번째는 불린 콩 한 줌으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는 들기름 반 숟가락으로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고 체중 감량에 기여합니다. 네 번째는 귀리 한 숟가락으로 베타글루칸이 콜레스테롤을 줄입니다. 이 네 가지를 밥에 넣어 지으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제가 관찰한 환자 대부분은 이 방법으로 뚜렷한 건강 개선을 보였습니다. 놀랍게도 약 없이 올바른 밥 짓기만으로 가능했습니다. 이 방법들은 병원 한 번 가는 비용보다 훨씬 저렴하면서도 건강을 지키는 소중한 비결입니다. 치료비 수십만 원, 수백만 원보다 훨씬 값진 정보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제 한상현 어르신이 실천해 놀라운 변화를 얻은 종합 방법을 소개합니다. 끝까지 보세요. 밥 짓는 법은 간단합니다. 준비물은 쌀 2컵, 다시마 한 조각, 불린 콩 한 줌, 들기름 반 숟가락, 귀리 한 숟가락입니다. 쌀을 깨끗이 씻어 30분 불립니다. 콩은 2시간 미리 불려 준비합니다. 밥솥에 쌀, 콩, 귀리, 다시마를 넣고 물을 부은 뒤 들기름을 추가합니다. 평소처럼 밥을 지으면 됩니다. 밥이 완성되면 다시마를 꺼내고 골고루 섞어줍니다. 주의할 점은 처음엔 재료를 소량 넣어 몸이 적응하도록 하세요.
알레르기가 있는 재료는 제외해도 괜찮습니다. 약을 복용 중이라면 갑자기 끊지 말고 의사와 상의하세요. 이제 소개할 마지막 단계는 매우 중요합니다. 건강한 밥상만으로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지만 다음 세 가지 습관을 함께 실천하면 효과가 두 배로 커집니다. 이 습관을 지켜야 지금까지 배운 방법들이 최대 효과를 발휘합니다. 간단하지만 핵심이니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첫 번째 습관은 식사 30분 전 물 한 잔입니다. 간단해 보여도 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입니다. 74세 최영자 어르신은 이 습관을 4주 실천해 식후 혈당이 평균 25mg DL 줄었습니다. 왜일까요? 미지근한 물 한 잔은 위를 팽창시켜 포만감 호르몬을 촉진하고 위산 농도를 조절해 소화 효소를 활성화합니다. 또 혈액 점도를 개선해 혈액 순환을 돕습니다. 버지니아 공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식전 물 섭취는 식사량을 13% 줄이고 혈당 상승률을 20% 낮춥니다. 두 번째 습관은 식후 10분 가벼운 산책입니다. 식사 후 바로 눕거나 앉아있지 말고 10분간 천천히 걸어보세요. 69세 김두식 어르신은 이 습관을 6주 실천해 당화혈색소가 7.8%에서 6.9%로 낮아졌습니다. 이는 근육이 포도당을 더 많이 소모해 혈당 급등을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위장 운동도 활성화돼 소화가 개선되고 인슐린 감수성도 즉각 향상됩니다. 스탠포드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식후 10분 산책은 혈당 최고치를 평균 30mg DL 낮추고 혈당이 정상으로 돌아오는 시간을 40분 단축시킵니다. 마지막 습관은 하루 7시간의 숙면입니다. 당뇨와 고혈압 환자에게 수면의 질은 약만큼 중요합니다. 72세 박기영 어르신은 수면 패턴을 개선한 지 8주 만에 공복 혈당이 165mg DL에서 128mg DL로 줄었습니다. 왜일까요? 시카고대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수면 부족은 인슐린 저항성을 30% 높이고 공복 혈당을 증가시킵니다. 반면 충분한 숙면은 혈당 조절 능력을 25% 향상시킵니다. 수면의 질을 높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녁 9시 이후 스마트폰이나 TV 시청을 피하세요. 침실 온도는 18에서 20°C로 유지하고 취침 2시간 전부터 음식을 먹지 마세요. 가장 중요한 건 규칙적인 취침 시간입니다. 저는 83세 노의사로서 50년간 환자를 돌보며 느낀 점을 말씀드립니다.
가장 아쉬운 건 이런 간단한 방법을 더 일찍 전하지 못한 것입니다. 약만 처방하며 근본적인 해결책을 제시하지 못했죠. 하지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 이 방법을 실천하면 3개월 뒤 완전히 달라진 자신을 만날 수 있습니다. 병원이 아닌 여러분의 밥상에 답이 있습니다. 매일 혈당 재는 두려움, 혈압 상승 걱정, 약 부작용의 불편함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내일이 아닌 오늘 저녁밥부터 시작하세요. 당뇨나 고혈압으로 힘들어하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누군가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평소 밥을 어떻게 지어 드시는지, 오늘 배운 방법을 실천한 뒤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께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유용한 건강 정보를 받아보세요. 기억하세요. 약보다 강한 건 올바른 식습관입니다. 그 시작은 건강한 밥 짓기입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위해 실천하세요.